예, 하, 학암포 캠핑장 가는 길입니다. 여기다 일단 차를 잠시 시켜놓고, 저기 보면은 저 보이시죠? 농협 하나로마트. 여기가 저 원북면입니다. 원북면 하나로마트에서 물건을 사가지고 어, 이렇게 해서 어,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기 원북 하나로마트 왔습니다. 아, 이분도 캠핑 오신 분이네. 아주 완전히 꽉 찼어. <laughs> 이렇게 뭐 살 거는 없어요. 살 건 없는데 그래도 뭐 살 거는 또 뭐 조금 삼겹살을 조금 사가지고 가겠습니다. 예, 여기가 학암포 사이트입니다. 이런 뭐 언나들이 와인지 뭘 하는지 뭐 빨래가 이렇게 많네. 그럼 여기는 카라반 아주 많이 나눴네요. 근데 예약은 다 돼 있던데. 그죠? 저기 노란색이 우리 집입니다. 여기도 예약은 다 됐는데 중간중간 좀 비었네요. 아, 우리 옆집. 어, 여기. 여기도 사람들 많이 왔네요. 저, 저는 뭐 벌써부터. 아, 경치 좋네. 예, 아직 해는 아직 지지는 않았는데, 아, 경치가 참 좋네요. 물이 좀 빠져가지고, 자, 한번 경치 한번 둘러볼까요? 이렇게 저기서 걸어왔죠. 저기서 걸어와서, 음, 이렇게, 여기가 서쪽, 서쪽. 예. 아이고, 저기도 다들 그냥 막 캠핑장 가져와가지고, 사람들 많네. 아, 젊은이들 많네.
그래, 수철아, 뭐 그거 잘 놀고 있냐? 나도 이렇게 집사람하고 학암포 와서 이렇게 잘 놀고 있다. 그래, 그거 가가지고 좋은 시간 내고 어차피 갔으니까 그 여자친구 정말 어, 기분 좋게 잘 해주고 너도 이렇게 케어 잘 하고 이렇게 월요일날 와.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수철이 보고 이렇게 <clears throat> 한 잔 먹고 하는 소리가 우리 수철이는 다 좋은데 좀 돈은 너무 이렇게 좀 해피 쓰는 것 같아. 좀 그런 거를 이제 장계를 가면은 어, 모든 일절을 있잖아. 다 이게 집사람에게 다 맡겨. 어, 네가 뭐 돈을 쓰려고 이렇게 하지 말고 집사람한테 다 맡기고 네가 이렇게 음? 모든 걸 돈을 다 쓰고 이렇게 해야지 그 행복한 가정이 되는 거야. 그 알았나? 그래, 수철아, 우리 저 소주 한잔 해. 그 요, 참 기분이 삼삼하다. 수철이 화이팅! 아유, 우리가 뭐 또 인도 오면 또 삼겹살의 주 메뉴 아니냐? 이렇게 삼겹살 이래 먹고 있으니 참 맛있는데. 음, 맛있다. 그, 니도 오늘 삼겹살 먹고 있냐? 뽀기 엄마, 수철이, 수철이 안녕 해줘야지. 음, 수철아, 잘하고, 어차피 간 김에 재미나게 놀아. 신나게 아주 놀고, 잘하고 또 이렇게 월요일날 와서 또 우리 B, 비알, C라인이 피에스디, 아이, 그런 얘기 안 해도 되는데, 피에스디다. 어, 열심히 해야지, 수철아. 그래, 간 김에 열심히 하고, 또 월요일날 보자.